요즘 전환교육 내용이 심도 있게 출제되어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살펴보면 좋을 듯 합니다. 안녕하세요. 특수교육학을 시험에 맞게 가르치는 최한솔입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전환교육과 관련된 각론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뭐 전환교육 또한 솔직히 각론서를 따로 챙겨보지 않아도 될 듯 하지만 요즘 전환교육 내용이 심도 있게 출제되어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살펴보면 좋을 듯 합니다. 먼저 전환교육과 관련된 내용은 아무래도 김형일 선생님의 전환교육의 이해와 실제라는 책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각론서들 중에서 최근 전환교육과 관련된 기출문제 출제가 되는 책에는 김형일 선생님의 전환교육의 이해와 실제, 김삼섭 선생님의 장애인 직업교육의 이론과 실제, 박희찬 선생님의 지원고용의 이해와 적용, 박승희 선생님의 장애학생을 위한 전환교육과 전환서비스라는 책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먼저 김형일 선생님의 전환교육의 이해와 실제는 현재까지 삼 판까지 출제되어 있으며 따라서 꾸준히 기출문제에서 해당 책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김삼섭 선생님의 장애인 직업교육의 이론과 실제는 직업평가에 대한 내용이 다른 각론서보다 훨씬 자세하게 소개된 책입니다. 그 다음으로 박희찬 선생님의 지원고용의 이해와 적용은 책에 있는 그대로 지원고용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으며 다른 각론서보다 자세한 예가 포함되어 이해하기 쉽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희수 선생님의 장애학생을 위한 전환교육과 전환서비스는 일반적인 전환교육의 큰 흐름을 살펴볼 수 있는 전환교육의 큰 그림을 확인할 수 있는 책입니다. 그럼 이 각론서 중에서 자세히 살펴본 책은 김형일 선생님의 전환교육의 이해와 실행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최근 기출문제에서도 해당 각론 내용에서 출제된 만큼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전환교육에 대한 기출문제의 근거가 되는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의 차례를 살펴보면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일 장, 이 장, 삼 장은 전환체계와 계획이라는 카테고리로 되어 있으며 사 장, 오 장, 육 장은 전환 내용과 방법이라는 카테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은 전환의 결과라는 카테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은 전환의 지원이라는 카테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느 부분을 자세히 살펴봐야 하냐면 일 장 전환교육의 이론적 모형, 이 장 전환교육의 진단과 평가, 오 장 전환교수와 전략, 칠 장 전환교육과 고용을 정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들은 시험에서 적어도 한 번 이상은 언급되었던 내용이기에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전환교육 기출기반 추천 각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